오늘 우리는 올해 5월 경기도 내 초중고 각급 학교에서 성평등 성교육 도서 2528권이 폐기되었다는 사실이 알려진 이후 오늘에 이르기까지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는 경기도교육청의 책임을 다시 한번 묻기 위해 이 자리에 섰다. 지난 10월 11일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 소식이 알려지고 대표작 채식주의자 또한 검열 및 폐기 도서에 포함되었다는 사실이 다시금 주목받자 많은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경기도교육청의 도서 검열 문제를 제기했다. 언론의 취재와 재보도가 이어졌고 정치권도 문제를 지목하고 나섰다. 하지만 검열의 주체이자 현 사태의 책임자인 경기도교육청만이 낯뜨거울 정도로 뻔뻔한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다. 도서 폐기는 각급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이루어졌으며 경기도교육청은 지시를 한 바가 없고 경기도교육청을 비판하거나 책임을 묻는 것은 사실 왜곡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극히 상식적인 차원에서 다시 한번 문제를 제기할 수밖에 없다. 첫째, 각급 학교의 운영을 관할하는 상급기관인 경기도교육청의 반복된 도서처리 공문이 어떻게 검열이 아닐 수 있단 말인가? 경기도교육청이 자신들의 행위를 도서검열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오직 하나다. 경기도교육청이 직접 특정 도서를 유해 도서로 지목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성평등, 성교육 도서에 대한 검열을 요구하는 극우 보수 개신교 성향의 단체의 민원임을 알면서 이를 각 학교로 전달하며 처리를 요구한 행위가 바로 <clears throat> 이 사회가 합의한 검열 행위다. 더구나 각 학교가 학교 도서관 운영위원회를 통해 알아서 책을 걸러내라고 압박했다는 점에서 각 학교의 교사 및 사서 노동자 또한 스스로 검열할 수밖에 없도록 내몰았다는 점에서 더욱 악질적인 검열 행위라고 할 수 있다. 둘째, 성평등 성교육 도서에 대한 민원을 각급 학교에 그저 전달만 했다는 주장 또한 심각한 사실 왜곡이다. <clears throat> 2023년, 2024년 경기도교육청은 각 학교에서 비치된 도서 중 선정성, 동성애 조장하는 도서를 교육 목적에 적합하도록 조치하라고 명확히 적시하고 지시했다. 또한 성평등 성교육 도서를 유해도서로 문제 삼은 보수 언론의 기사만을 추려 전달했고 각 학교에서 도서를 처리한 결과까지 보고하도록 하면서 처리 방식 또한 폐기와 열람제한 단 두 가지로 제시했을 뿐이다. 이 모든 과정은 성평등 성교육 도서가 교육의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경기도교육청의 차별적인 판단을 담아 각급 학교로 지시하는 과정이었다. 민원을 민원을 핑계 삼아 혐오와 차별을 지시한 경기도교육청이 그저 전달만 했다는 해명은 납득될 수 없는 구차한 변명이다.